아름다운 세상, 아름다운 사람. 이 시간에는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분들과 이야기 나누는 아름다운 토크 시간입니다. 오늘도 아주 특별한 분을 스튜디오에 모셨는데요. 뮤지컬 배우십니다. 아름다운 노래로 우리가 사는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주시는 분이신데요. 뮤지컬 배우 최민우 배우님 함께해 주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바쁘신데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전혀 안 바쁩니다. 요즘. 네. 요즘 너무나도 한가롭게. 네.
무슨 소리예요?
아닙니다.
계속 바쁘셨는데 또
네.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또 여기 오게 돼서 네, 너무 영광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우선은 뭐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본인 소개 짧게 해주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 보고 해야 되나요?
아니, 저 아무데나 절 보고 하시면 돼요.
<laughs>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배우 보고 못하겠어요.
네. 그러면 요거 보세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이거 보고 싶은데 보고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뮤지컬 배우 최민우이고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laughs> 최근에 이제 나중에 제가 작품 얘기도 좀 하겠지만 최근에 이제 끝난 작품이 삼총사.
네. 맞습니다.
아, 삼총사였어요.
네.
꽤 길게 하지 않으셨어요?
네, 지방 공연까지 있어가지고 9월 달부터 1월 1일까지.
그렇죠. 네. 1월 1일까지 하셨었고요.
네. 그렇게 길진 않았네요. 9, 10, 11, 12. 네.
근데 일반인 분들은 이제 뮤지컬 아시는 분들은 또 아실 수도 있지만 작품 뭐 이렇게 하나 올라가면 이게 얼마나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꽤 많으세요.
네. 그쵸.
예, 그러니까 긴 것 같아요, 느낌이.
네. 근데 대부분 이제 지방 공연이 없으면 한 서울 공연 한 두 달 반에서 세 달까지 하는데 저희는 서울 공연이 좀 짧았고 그 이후에 지방 공연 쭉 다니면서 네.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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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찌됐건 간에 이제 뮤지컬 활동 열심히 하고 계시고 이제 그 얘기는 저희가 나중에 또 할 거니까 이제 시작으로 제가 이제 시작하면서 여쭤보고 싶은 거는 어떻게 이제 신앙을 가지시게 되셨?
네.
저희 이제 제가 알기로 최민우 배우님께서 라디오 출연은 예전에 한번 해보셨다고.
네. 맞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1대1 인터뷰는 이거 처음이시고
아, 네. 이렇게 단독으로 하는 건 처음이죠.
단독으로. 예.
네.
근데 뭐죠? 이 질문은 극동방송에서만 제가 드릴 수 있고 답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쵸. 네.
대부분.
네.
어떻게 신앙을 가지시게 되셨나? 거기서부터 좀 출발했으면 좋겠어요.
아, 일단 저는 막 어떻게 가지게, 그러니까 되게 자연스럽게 그냥 어머니를 통해서 모태 신앙을 네, 가지고 네, 이렇게 지금까지 쭉 달려오고 있죠.
자연스럽게. 아, 예. 예.
네, 네.
아, 그러시구나. 그래도 간혹은 모든 뭐랄까, 부모가 기독교 이제 신앙 가지신 분이시라고 자녀들이 다 그냥 그렇게 되진 않거든요.
그쵸. 근데
저항 정신 같은 거 없었어요?
근데 그런 거 없었어요. 저는 그냥 좋았어요.
그래요? 아, 좋았어요?
네, 그냥 뭔가 하나님이 되게 좋았고, 네, 교회 가는 게 좋았고, 그리고 이제 예전에 다녔던 교회 앞에는 이제 짜장면 집이 있었거든요.
어허. 예.
네, 끝나고 그 짜장면 엄마랑 먹고, 네, 그쵸.
아. 일용할 양식이 있었군요.
아니면 이제 교회에서 국수 먹고, 뭐 이런 게 좋았고, 이제 뭐 초등부, 유치부 이런 거 하면 선물 같은 것도 막 중간중간에 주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런 것 때문에 또 마음이 잘 열렸던 것 같아요.
굉장히 이게 사고 체계가 단순하시네요.
<laughs> 네. 저 진짜 단순해요, 제가. 네.
아, 그러시군요.
네. 네.
그래서 그냥 어렸을 때부터 부모님이 이제 교회 다니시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다니게 되고, 그래서 자연스럽게 가랑비에 옷 젖듯이, 가랑비에 옷 젖듯이.
네. 그쵸. 네. 아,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아무리 그렇게 하더라도 뭐라 그럴까요? 간혹은 자꾸만 이렇게 질문 드리면은 이제 뭔가 반항한 얘기 같은 거를 제가 끄집어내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 그냥 전혀 그런 게 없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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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요?
네.
아, 그러니까 제가 뭐 교회를 어렸을 때부터 쭉 다니긴 했지만 정말 주님을 만났다라고 생각한 거는 네, 따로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믿겨지는 순간은 또 따로 있거든요. 네.
근데 그게 얼마 안 돼요. 한 3-4년 전?
어허.
네.
그건 무슨 계기였어요?
아, 공연을 하면서 그렇게 된 것 같아요. 어쨌든 그림자를 판 사나이라는 공연을 할 때인데 목사님 보러 오셨나요?
아. 예.
네, 그쵸.
예, 저도 바로 보러 갔었어요.
근데 그 작품이 저한테 너무 부담이었어요. 네. 어쨌든 대극장 주연으로서 처음 서는 거고 노래도 21-2 곡이었나?
어. 예. 대부분 노래를 혼자 다 부르던데요.
네. 근데 21-2 곡이 이제 뭐 이건 좀 낮았다가 뭐 높았다가 이렇게 하면 좋은데 처음부터 끝까지 다 높으니까 저는 막 연습할 때도 연습할 때 떤 적이 한 번도 없는데 그 작품은 연습할 때부터 떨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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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막 어쨌든 저를 보고 있는 이제 다른 시선들이 너무 더 많아지다 보니까 대극장이면 사람이 또 많아지잖아요.
음. 확실히 소극장에서 연습하실 때랑 대극장에서 연습하실 때랑은 부담감이 다를 것 같아요.
네. 네.
준비하는 과정의 부담이.
완전히 다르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때 뭐 많이 불려다녔어요. 뭐 이제 잠깐 쉬는 시간을 가지면 이제 선배님들이 "민우야."
어. 예.
이렇게. "예."
<laughs>
그럼 거기서는 그렇게 "아, 예, 알겠습니다. 야, 민우야."
배우는 과정이니까.
네. 근데 "민우야."
예.
계속. 근데 그 시간들이 굉장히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었고 그때 주님을 많이 만났던 시간이었어요.
어. 예. 의지할 대상이
의지할 대상이 정말 주님밖에 없었어요. 네.
그렇겠네요.
진짜 공연 첫 공 때부터 마지막 공연 때까지
예. 네.
그러니까 매 씬마다 노래 이제 고음 올라가거나 뭐 힘든 씬이 있을 때 "주님 도와주세요."라고 항상 외치고 들어간 공연이 그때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그때 근데 또 저를 통해서 뭔가 제가 정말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했는데 다 이렇게 가능하게 해 주시고 가능하지 못한 적도 있지만 그래도 그것들로 통해서 많이 배우게 해 주시고 그래서 좀 그때 '아, 내가 정말 이때까지 뭔가 주님을 뭐 교회를 매번 빠지지 않고 다니긴 했지만 이렇게 주님과 가까워지는 시기가 처음이라고 처음 느꼈던 것 같아요.
예. 네. 어허. 예. 그러니까 약간 엄마의 하나님이었잖아요.
그쵸.
예, 엄마의 하나님.
맞아. 엄마의 하나님이죠. 맞아요. 네.
엄마는 이제 소개해 주려고 그랬고, 예, 좋은 분이셔.
네. 네.
<laughs> 근데 알겠어요. 짜장면도 주시고 하니까 <laughs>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제는 이제 본인의 하나님이 되시는 그런 경험을 좀 대극장으로 이제 공연을 하기 시작하시면서, 아, 근데 배우분들은 그런 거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그쵸. 네. 네. <laughs> 맞습니다. 네.
아무래도 뭘 하든지 이제 한번 연습을 하고 공연을 시작하면 익숙해지는 거잖아요.
음. 네, 맞아요.
근데 이제 대부분 첫 공을 준비하는, 첫 공연이라 그러나요?
네.
그때는 처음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 두근거림도 분명히 있고 설레임도 있겠지만 부담감도 분명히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러니까 어쨌든 첫 공이라고 하면 일단 힘이 많이 들어가고, 네. 하던 것보다 정말 어쨌든 좀 오버하게 되는 경우도 많고, 왜냐면 관객들 처음 마주하다 보니까.
그럴 수 있고. 그러니까요.
근데 이제 예전에는 좀 많이 그랬고, 지금은 그게 좀 많이 줄어든 것 같긴 해요.
예. 예.
네, 어쨌든 무대도 많이 서봤고 이제 그래서 더 생각을 한 게, 아, 연습 때 정말 더 충분히 연습을 하고 더 많이 연습을 해서 여유를 가져놔야 첫 공 때 사람들이 봤을 때도 크게 부담스럽지 않은 첫 공을 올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네, 맞아요.
그냥 준비돼 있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네.
아.
그리고 또 그림자를 판 사나이 할 때는
예.
실력도 너무 많이 부족했고 지금도 많이 부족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제가 막 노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스킬을 가지고 있거나 뭐 제가 컨트롤할 수 있는 능력이 지금보다 현저히 떨어져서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신앙 얘기를 하다 자연스럽게 이제 그림자를 판 사나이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처음으로 이제 뭐 대극장 주연을 하신 거잖아요.
그죠. 네. 네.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 부담이 보여줘야 된다는 그런 게 있으셨을 것 같아요.
네. 네, 맞아요. 네. 왜냐면 소극장을 쭉 해오다가 대극장에 처음 딱 섰을 때,
그래요. 예. 할 수 있는 사람 역할, 역량이 있다는 걸 보여줘야 되니까요.
네, 그걸 증명을 해내야 되는 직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요. 그래서 아마 그 부분에서 더 신앙적으로 그 부담이 그러니까 부담이 있으니까 신앙적으로 신뢰할 만한 분을 찾을 수밖에 없는 게 증명해낸다는 게 얼마나 어려운 일이에요.
네, 맞아요. 맞아요. 더 가까워질 수밖에 없. 네. 네. 맞아요. 그 진짜 와, 저한테 너무 빠른 시기에 좋은 기회가 왔고, 아, 놓치고 싶지 않았지만, 네, 뭐 놓쳤다는 생각도 안 하고 잡았다는 생각도 안 해요.
그렇죠. 놓치면 안 되잖아요. 예.
네.
<laughs> 그래도 뭔가 보여줘야 되겠다는 마음은 있잖아요.
그냥 있었죠. 그 마음이 되게 컸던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더 떨었고 더 잘 안 됐고.
그러니까요. 예. 그만큼 또 부담이 되고.
네, 맞아요.
예. 사실 저희도, 예, <laughs> 저희 업계라 그래야 될까요?
네. 네. <laughs>
뭔가 보여줘야 된다는 부담을 가질 때가 있거든요.
그쵸.
이제 설교라는 것은 당연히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설명하는 것, 또 증언, 이제 뭐라 그럴까, 선포하는 것라고도 표현을 하지만 인간이다 보니까 부담이 다 있잖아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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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좀 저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영역에 있는 분들이 자신을 증명해야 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부담이 당연히 있고, 근데 그 와중에 신뢰할 만한, 의지할 만한 분을 찾게 되는 거니까.
음. 네.
그래서 뭐 그렇게 이제 하나님을 만나 뭐가 좀 달라진 게 있어요? 그 뭐 삶의 패턴이라든지 아니면은 시선이라든지.
일단은 되게 그리고 나서 든 생각이 되게 부끄럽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왜냐면
예.
아, 내가 그러니까 제가 정확히 언제부터 교회 다녔는지는 모르겠거든요.
네.
뭐 어렸을 때부터 계속 다녔겠죠.
예.
근데 만약에 그때 당시에 뭐 한 27, 8이라고 치면 내가 28년 동안 성경을 한 번도 안 읽은 거예요.
네. 아.
네, 성경 그러니까 어쨌든 뭐 그냥 교회에 가면 말씀 이렇게 네, 이 정도만 읽고 네, 네.
그렇죠. 설교 때 들려지는 정도지 본인이 진짜 그걸 읽어본 적은 예.
읽어봐야겠다 읽어본 적이 한 번도 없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때 정말 좀 죄송했어요, 주님한테.
아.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성경 한번 읽어보자.
아하.
그래서 성경을 읽기 시작했어요. 네.
오.
그래서 통독을 했죠.
아하.
네. 하루에 몇 장씩 읽었지? 뭐 하루에 한 6장씩 읽었었나?
예.
저도 성격이 급해서 이거를 빨리 한번 통독을 해보고 싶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아, 이거 장수를 나누기를 해가지고 아, 이렇게 하면 뭐 몇 개월 안에 읽겠구나.
예. 아니, 그리고 대사 외우는 거 주어진 시간 안에 그거를 읽어내는 거는 직업적으로 늘 했던 일이니까 이거 빨리 읽어내야 되겠다.
네. 네, 그렇죠. 네. 직업이니까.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이걸 한번 통독을 했어요.
예.
하고 나서 통독 다 끝날 때쯤에 이 통독이 다 끝나면 나는 필사를 해봐야겠다.
예. 오.
그래서 필사를 통독 끝나자마자 그 다음 날부터 필사를 시작했어요. 그래서 또 성격이 급해가지고 하루에 5장씩 써야지.
와. 예. 예. 예.
첫날 죽을 뻔했어요.
<laughs>
진짜로. 제가 첫날 5장을 쓰려고 했다가 5장 못 썼어요, 결국에.
5장 길어요. 예. 뭐 그렇죠.
3장을 쓰고, 네, 3장을 쓰고 와, 이게 생각보다 엄청 시간이 많이 들고 엄청난 수고가 많이 드는 작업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하루 종일 써야 될 텐데. 예. 그럼요.
아, 안 되겠다. 내가 이렇게 하면 지칠 것 같은 거예요.
어.
2장으로 변경을 해서 2장이면 한 1년 반 정도면 쓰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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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걸 또 계산을 다 했어요?
그래서 네, 했어요.
<laughs>
어쨌든 그게 전 좀 목표치가 보여야 네, 이게 달려나갈 힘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하루에 2장씩 해서 하루도 안 밀리고 네, 끝냈죠.
그렇죠. 예. 그래서 끝냈어요? 우와.
필사를 끝내고 네, 끝내고 그 다음날 다시 또 통독을 하자 해서 이젠 좀 더 빠르게 통독을 해보자 해서 하루에 12장씩 해서 3개월이면 끝나더라고요.
1년 반을. 이야. 예. 예. 어.
<laughs> 네, 그래서 12장씩 쫙 해서 한번 통독 한번 하고 네, 지금 이제 잠깐 쉬고 있습니다.
<laughs> 예?
네, 네, 네.
와. 아니, 근데 전 궁금한 게 어땠어요?
처음에 다 읽었을 때는
예.
별 생각 없었어요.
예.
그냥 읽었다, 해냈다.
해냈다. 예.
그리고 나서 필사를 시작하고 나서 정말 천당같이 오고 갔어요.
예. 예, 그건 아까 얘기했으니까. 예.
네, 그러니까 이걸 시험에 많이 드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주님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더 주님을 어떻게 하면 잘 전할 수 있을까에 대해서 공부를 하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뭔가 화가 나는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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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통이 돼갔어요? <laughs>
쓰다 어느 날은 좀 화가 나더라고요. 왜냐면 그러니까 제가 그때 당시에 제일 바빴던 시기였거든요.
아이고.
제일 바빴던 시기 아침 이제 10시에 출근해서 밤 10시에 끝나는 막 스케줄이 이거는 1년 반 동안 계속되는 스케줄이었는데 그 1년 반을 필사랑 같이 한 거예요.
네. 아이고.
그러니까 막 새벽에 일어나서 할 때도 있고 밥을 거르고 식사 시간에 하고 근데 이거 내가 지금 이제 주님을 위해서 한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뭔가 내가 왜 이렇게 이게 화가 나고 힘들고 이게 지금 이게 맞는 건가라는 생각이 많이 들었는데 그런 과정을 몇 번 반복하다 보니까 저한테 처음으로 주신 지혜라는 생각이 인내심을 주셨어요.
네. 예. <laughs> 예. 예. 예.
네.
아, 오래 참음.
네. 진짜 오래 참음을 거기서 느꼈어요.
절제.
네. 진짜 거기서 '아, 이렇게 해서 또 나한테 지혜를 주시는구나.'라는 생각부터 해 가지고 많은 이제 우여곡절 끝에 이제 필사를 끝냈을 때 어쨌든 필사를 하다 보니까 두 장을 제가 더 집중해서 이렇게 읽고 쓸 수가 있잖아요.
예. 아. 예. 예.
그래서 뭔가 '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게 뭔지는 조금은 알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다음에 이제 성경을 또 읽었을 때는 그냥 그 마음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이 말씀을 놓지 말고 살아야겠다.'라는 마음이었어요.
음.
왜냐면 멀어지는 순간 또 다시 돌아갈 것 같은 마음이 자꾸 들어 가지고 그런 마음으로 이제 계속 말씀을 붙잡고 있었죠.
네. 훌륭하네요.
네. 아, 아닙니다.
이제는 이제 뮤지컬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어떤 작품 하셨는지 좀 궁금한데 저희가 시간이 다 됐어요.
네. 네. 아, 시간이 벌써 다 됐나요?
시간이 다 됐어요.
이게 금방 금방 끝나네요.
금방 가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다시 오셔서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저 요즘 시간 많아요.
뮤지컬 얘기, 아까 우리가 그림자를 파는 사나이 얘기도 좀 했지만 그 얘기를 조금 더 들려주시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운 토크 시간이었고요. 뮤지컬 배우 최민우 배우님과 함께 이야기 나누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